너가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 있니? 사람이라면 절대 그렇게 못한다. 여자한테 홀랑 빠져서 엄마를 버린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니? 절대 용서가 안 되겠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평생을 살아온 72세 정옥자입니다. 제 삶은 저의 두 아이 현철이와 주미를 키우는데 모든 걸 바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현철이는 제 희망이자 자랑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토록 믿고 사랑했던 아들이 그런 짓을 벌일 줄이야. 그 일을 겪고 나니 저는 그동안 제가 잘못 키웠으니 이제라도 바로 잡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 쌓아온 것을 모두 내려놓고 아들을 믿고 따라가기로 한 결정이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가 될 줄은 몰랐죠. 오늘은 저의 충격적이고도 부끄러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혼한 지 8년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우리 아이들 뭐 하나라도 더 주고 싶다며 새벽에 신문 배달 일을 하던 남편이었는데 그 신문 배달을 하다가 트럭이 그 사람을 치고 갔다네요. 제 나이 35 두 아이를 온전히 제 힘으로 키워야 했습니다. 현철이는 7살, 주미는 3살이었죠. 그렇게 저는 무슨 일이라도 해야 했습니다. 새벽부터 시장에서 장사를 했고 밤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했어요. 그 당시 여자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운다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제 아들 현철이는 그런 노력을 알아주는 아이였습니다. 엄마, 제가 꼭 공부 열심히 해서 엄마 고생 안 시킬게요 라며 의젓하게 말하던 아이였죠. 반면 주미는 어릴 적부터 말썽을 많이 부려 저를 좀 힘들게 했던 아이였어요. 공부는 하기 싫어했고 노는 것만 좋아했던지라 현철이와 주미를 비교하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 때문에 주미가 서운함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이 흘러 두 아이 모두 잘 자라주었습니다. 현철이는 국내 최고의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업해서 매달 저에게 많은 돈을 주었고, 주미는 미용 기술을 배워서 어느새 자기 가게를 차려 독립적으로 성장했어요. 하지만 현철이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어딘지 모르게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은하를 처음 만났을 땐 단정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차가운 아이였어요. 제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신경질적으로 꼬투리를 잡았고, 저희 가족에 관한 일을 해야 할 때면 늘 핑계를 대고 참석하지 않는다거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현철은 처음엔 제게 잘하더니 점점 은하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은하가 식탁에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 요즘 자꾸 물건을 찾지 못하시거나 깜빡깜빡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치매 아니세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물건을 잃어버린 건 한두 번 있었지만 그걸 이렇게 꼬집어 말하니 민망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그런 말과 행동이 반복되면서 현철은 저를 걱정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요즘 조금 피곤해 보이세요. 쉬셔야 해요.
하지만 그 말 속엔 은근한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몇 달 뒤 현철이 중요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저희가 외국 나가서 살면 어때요? 회사에서 해외지사 근무자 모집 중인데 마침 은하도 한국 생활을 힘들어해요. 엄마도 이 기회에 좋은 곳 가서 같이 잘 지내면 좋지 않겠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갑자기 그런 결정을 하다니. 주미랑은 얘기해봤니? 나는 이 나이에 외국에서 살긴 힘들 것 같은데 주미랑 살거나 혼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자 갑자기 아들의 표정이 어두워지더군요.
엄마, 솔직히 주미가 어머니와 지내는 걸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릴 적부터 저랑 비교한다고 싫어하고 그래서 성인 되자마자 바로 독립한 애잖아요. 그리고 엄마 혼자 사는 건 나도 불안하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주미는 어릴 적부터 오빠와 비교를 많이 당해서 불만이 많았거든요. 현철은 말을 이었습니다.
차라리 저희랑 같이 가셔서 좋은 환경에서 편히 지내세요. 제가 잘 모실게요.
아들이 저를 걱정하는 마음이 느껴졌고 아들 내외랑 같이 가는데 무슨 일이 있을까 생각했지만 마음 한켠엔 불안함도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외국에서 산다는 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놔야 한다는 뜻이니까요. 그런데 현철이는 이때가 기회라는 듯이 얘기를 이어갔습니다.
엄마, 이민을 가려면 한국에 있는 모든 걸 정리하고 그쪽에 준비를 해야 해요. 지금 이 집도 팔고 엄마 연금이나 저축하신 것들 제가 다 정리하고 준비할게요. 엄마는 이제부터 걱정 말고 가는 날까지 친구분들 많이 만나세요.
저는 그렇게 집도 팔고 돈 될 만한 것들 모두를 정리했고 현철이를 믿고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출국하기로 한 날 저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말년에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것에 설렜지만 아들 내외와 같이 공항으로 가는 길에 아들 내외가 얘기도 안 하고 제 눈빛을 피하더군요. 느낌이 이상했지만 아이들도 긴장을 하나보다 싶었어요. 공항에 도착해서는 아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 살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 앉아 계시면 저랑 은하가 다 수속 마무리하고 올 테니까 꼭 여기에 계세요.
저는 대수롭지 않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이게 아들을 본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저는 그렇게 자리에 앉아 계속 기다렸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들과 며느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시계를 보니 비행기 출발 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현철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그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점점 초조해진 저는 공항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혹시 제 아들과 며느리를 보셨나요?
저희 같이 비행기를 타기로 했는데.
직원은 제가 설명하는 모습을 보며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혹시 아까 출국장으로 나가셨던 그분들 말씀하시는 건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현철과 은하가 저를 공항에 두고 떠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나를 속였다는 사실이요. 제 손은 떨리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평생을 헌신하며 키워온 내 아들이 엄마를 버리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악몽을 꾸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이라는 것을 깨닫고 딸 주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주미야. 엄마야.
주미는 밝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가게 때문에 못 나가봐서 미안해. 거기 진짜 좋다는데 내가 오빠네 자리 잡으면 놀러 갈게.
저는 한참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차오르는 목소리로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주미야. 엄마가 정말 미안하다. 엄마는 거기 못 갈 것 같아.
주미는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일 있어?
엄마가 공항에서 오빠를 잃어버렸는데 연락이 안 돼. 그래서 지금 공항에 혼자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
네 오빠가 엄마를 버리고 간 것 같아.
오빠가 엄마를 두고 갔다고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주미는 잠시 말이 없더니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바로 갈게.
한 시간쯤 지났을까 주미가 공항에 왔습니다. 저는 의자에 앉아 그저 멍하니 바닥을 보고 있었는데 주미가 제 앞에 서자 저는 그제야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주미야. 엄마가 너한테 미안하다. 근데 네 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니?
주미는 제 손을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일단 진정하고 무슨 일인지 먼저 알아보자. 오빠가 그럴 리가 없잖아.
저는 그럼에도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주미는 바로 현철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자 오빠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면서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오빠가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 다 밝힐 테니까 너무 걱정 마. 그게 사람이야? 난 절대 그냥 못 넘어가.
그리고 은하의 부모님에게도 연락을 했는데 그들은 그냥 몇 년 동안 외국에서 일해야 한다는 얘기밖에 알지 못했습니다.
저희도 지금 은하랑 연락이 안 되는데 어떡하죠?
연락되는 대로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주미는 이를 악물며 현철의 친구들에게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현철의 한 친구가 중요한 사실을 말해줬습니다.
현철이가 요즘 돈 문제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은하랑 투자 사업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다고 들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주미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확실해졌어. 걔는 돈 때문에 엄마를 속이고 이런 짓을 벌인 거야.
주미는 변호사를 찾아가 법적 대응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가진 모든 재산을 넘긴 과정에서 법적으로 문제될 부분이 많아요. 오빠가 이런 일을 계획적으로 저질렀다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해요.
이후 주미는 현철과 은하가 해외로 도망가기 전 남긴 흔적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 거래 기록, 부동산 매각 내역, 항공권 구매 등 모든 단서를 조사하며 점점 진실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현철과 은하의 해외 계좌 송금 기록과 은하가 친구에게 남긴 이제 완전히 자유야라는 메시지가 결정적인 증거로 확보되었습니다. 주미는 모든 단서를 손에 쥐고 현철과 은하를 찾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해외 계좌와 송금 기록을 통해 그들이 뉴욕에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주미는 변호사와 함께 국제수사협조를 요청했고 경찰은 두 사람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뒤 현철과 은하가 뉴욕에서 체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들은 체포 당시 숨어 지내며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주미는 이제야 두 사람이 벌인 일을 바로잡을 기회가 왔다고 말하며 어머니를 다독였습니다. 현철과 은하가 강제 송환되어 한국에 도착한 날, 저는 그들과 마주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두렵고 화가 나서 가슴이 떨렸습니다. 내가 그 아이를 키우며 모든 걸 다 바쳤는데 이렇게 배신당한 후에 무슨 말을 해야 할까? 공항에서 현철과 은하를 마주한 순간 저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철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 은하는 뒤로 물러선 채 화난 표정을 지었습니다. 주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넌 인간도 아니야. 어떻게 평생을 너만 보던 엄마를 버릴 생각을 할 수가 있냐? 이게 사람이 할 짓이라고 생각해? 너는 엄마가 전 재산을 맡기면서까지 널 믿었던 그 마음까지 짓밟은 거야.
현철은 천천히 고개를 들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나도 그렇게 매일을 후회하면서 살았어.
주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 넌 엄마한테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를 준 거야. 내가 너 반드시 벌받게 해줄게.
그러자 은하가 신경질적으로 말했습니다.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그랬어요. 내 기분을 이해할 수나 있겠어요?
주미는 은하를 노려보며 대답했습니다.
상황이 힘들다고 해서 그걸 엄마를 속이고 배신하는 걸로 해결하겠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 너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현철과 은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구금 상태에서 조사를 받으며 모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법적 절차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변호사와 주미의 노력 덕분에 현철과 은하는 사기 및 재산 갈취 혐의로 각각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현철은 법정에서 마지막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제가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평생 반성하며 살게요.
그 말을 들었지만 제 마음은 쉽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반성한다니 다행이다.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썩을 대로 썩었다. 널 앞으로도 보고 싶지 않구나.
현철이 수감된 이후 그는 매주 어머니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엄마, 매일 후회하며 삽니다. 제발 한 번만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엄마에게 다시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처음엔 그 편지들을 읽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손이 떨리고 눈물이 앞을 가려 읽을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편지를 뜯지도 않은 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그러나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했던가요? 시간이 지나며 제 마음속에 쌓인 분노와 슬픔이 조금씩 풀리더군요.
그래도 내 아들인데 이렇게 끝내야만 하는 걸까?
결국 저는 현철을 면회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를 만나지 않으면 제 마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구치소 면회실에서 마주한 현철은 초췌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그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저는 엄마를 배신할 생각이 아니었어요. 그냥 너무 많은 일이 겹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저는 한참 동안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현철을 바라보며 그동안 쌓인 감정을 정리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너가 이 엄마에게 준 상처는 평생 지워지지 않겠지? 하지만 그렇다고 너가 내 아들이 아닌 게 아니니 너를 용서해야겠다는 생각도 조금씩 들기 시작했단다. 다만 내가 정말 달라지겠다는 걸 보여줘야 해. 엄마가 널 다시 믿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
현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흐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현철은 매일같이 편지를 보냈고 저는 그 편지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작은 답장도 쓰기 시작했죠.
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면 엄마는 언젠가 너를 다시 믿을 날이 올 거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너 스스로를 바로 세워라.
현철과 은하는 감옥에서 서로 다른 방식으로 그들의 죄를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현철은 어머니에게 매주 편지를 보내며 자신의 후회와 죄책감을 털어놨습니다. 은하는 처음엔 자신이 억울하다고 주장했지만 점차 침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철의 편지를 읽으면서도 마음은 여전히 쉽게 풀리지 않는 걸 느꼈어요. 그 편지마다 담긴 엄마 용서해 주세요라는 말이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딸 주미의 말처럼 제 감정도 어디에선가는 정리되어야 했습니다.
엄마, 오빠를 용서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엄마 자신을 위해 그 감정을 풀어야 해요.
결국 저는 현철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만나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구치소 면회실에서 마주한 현철은 여전히 초췌한 얼굴이었지만 그 눈빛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현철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얼마나 엄마를 실망시켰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그날 이후로 매일매일 후회하며 살고 있어요.
저는 한참 동안 침묵했습니다. 현철의 말은 단순한 변명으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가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현철아, 엄마는 너를 믿었던 만큼 크게 다쳤다. 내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걸 듣는 것도 엄마에겐 참 어려운 일이야. 하지만 너도 고생하면서 너 자신을 되돌아봤다니 다행이다.
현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엄마를 다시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맹세할게요.
저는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용서라는 건 말로 되는 게 아니야. 너 스스로 행동으로 증명해야 한다. 엄마는 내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게 될 거다. 그때야 비로소 엄마가 너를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을 거야.
현철은 흐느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엄마, 제가 꼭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날 이후 저는 매주 현철의 편지에 답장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반성과 변화의 모습을 조금씩 받아들이며 제 마음도 차츰 풀리는 걸 느꼈습니다.
현철아, 엄마는 아직 완전히 널 용서하진 못했지만 너를 믿었던 그때의 엄마로 돌아가고 싶다. 내가 변하고 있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준다면 우리도 언젠가 다시 가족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현철은 편지에서 감사를 표현하며 매일 자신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글들을 읽으면서 제 마음속에 상처가 조금씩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딸 주미는 그런 저를 곁에서 지켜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는 것 같아. 엄마가 행복해져야 오빠도 진정으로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주미는 여전히 현철에게 단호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저를 위해 그와의 관계를 끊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원하면 나도 오빠가 진짜 달라질 수 있도록 같이 도울게.
저는 주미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철은 복역 중에도 꾸준히 변화하려 노력했습니다. 수감된 동안 취업 교육을 받고 반성문을 써 내려가며 새로운 삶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형기를 마친 뒤 현철은 다시 제 앞에 섰습니다.
엄마, 이제야 제가 잘못했던 걸 조금은 되갚을 기회가 온 것 같아요. 엄마가 저를 용서하시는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전 평생 노력할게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현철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주미는 옆에서 현철에게 말했습니다.
오빠, 엄마가 널 다시 받아들이는 데는 평생이 걸릴지도 모르는 일이야. 아마 용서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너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면 엄마를 위해 평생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어.
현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알았어. 주미야, 내가 정말 잘못했어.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 시작할게.
그렇게 아들을 용서하겠다고 다짐했지만 여전히 제 마음은 아들에 대한 실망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자식에게 버림을 받았다는 생각만으로도 저의 지나온 인생 전부가 부정당하는 기분이 들더군요. 천륜지혜를 끊기 어렵겠지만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과연 아들을 진심으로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지요. 시간이 흘러도 그날 공항에서 느꼈던 배신감은 제 마음 한편에 깊이 남아있지만 저는 이제 그 감정에만 사로잡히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평생 아들만 바라보고 살아왔던 과거를 돌아보며 이제는 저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딸 주미는 그런 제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습니다. 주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 이제부터라도 엄마가 행복해져야 돼. 그 상처의 깊이를 나는 가늠할 수조차 없지만 엄마가 그걸 이겨내고 일어서야 엄마의 삶이 다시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이 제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현철의 편지를 읽으며 조금씩 그를 이해해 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걸 잊고 용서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진심으로 변하고 있다는 믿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가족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믿음이란 것이 깨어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다시 쌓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아직 그 답을 완전히 찾진 못했지만 그 여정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 제 마음을 나눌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도 가족과의 관계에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오늘 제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민을 풀어나갈 희망이 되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댓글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